네, 이번에는 46강이고요. 이번에는 공부 영상이 아니고 저의 잔소리가 시작됩니다. 이번 주제는, 제 잔소리의 주제는 저도 어릴 때 많이 말을 했고 그런 감정을 많이 했습니다. 공부 안 할 겁니다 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릴 적부터 수많은 생각을 했고요. 공부하기 싫다는 얘기를 말도 했고 생각도 했고, 여러분도 아마 대부분 공부를 안 해보고 싶다는 말을 한 번씩은 해보셨을 거예요. 그만큼 공부는 힘든 거죠. 이 공부에 대해서 이번에 좀 간단하게 제 생각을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여러분은 공부라는 단어를 살면서 과연 몇 번을 들었을까요? 그리고 여러분 이 공부라는 말을 몇 번이나 하면서 살았을까요? 정말 귀가 따갑도록, 진짜 귀에 딱지가 생기도록 그렇게 공부라는 단어를 많이 들었는데, 혹시 이 공부라는 단어를 들었을 때 여러분이 느껴지는 감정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제가 개인적인 생각으로 공부에 대한 감정을 빅데이터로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저는 공부라는 단어를 딱 떠오르는 순간 이렇게 여러 가지 단어들이 떠오르더라고요. 공부는 쉽고요. 초등학교 때 쉬웠습니다. 올라갈수록 어려웠고, 공부를 잘하면 왠지 멋져 보이기도 하고요. 공부가 싫기도 하지만 부모님 때문에 하기도 하고요. 짜증이 나기도 하면서 화가 날 때도 있지만 가끔은 공부를 잘해서 자랑도 해보고 싶어요. 부자가 되기 위해서 공부를 해보기도 그런 생각도 해봤고, 공부보다는 공부를 안 하고 백수로 살면 어떨까 편하게 정말 어릴 때 했던 철없는 생각도 해봤고요. 이렇게 여러 가지 감정이 들었어요. 여러분들도 저와 비슷한 생각이실 것 같습니다. 저는 공부에 대한 이상한 경험을 느꼈어요. 여러분들도 당연히 느껴보셨을 건데 아마 깊게 생각을 해보시지 않으셔서 그냥 넘어가실 수도 있습니다. 어떤 경험이냐면, 공부를 한다고 누가 뭘 하지 않습니다. 공부를 하면 아마 주변에서 축하해 줄걸요? 부모님이 막 맛있는 음식도 해주시고 정말 좋은 일 많이 생길걸요? 그런데 공부를 안 한다고 하면 누가 뭐라 합니다. 지나가는 어르신이 저를 모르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공부 안 하겠다고 하면 학생 공부해야지, 응? 안 하면 어떡하니? 뭐라 하십니다. 공부 안 하는 건 죄가 아닌데 공부 안 한다고 그렇게 사람들이 누가 뭐라 합니다. 정말 이상하지 않나요? 공부를 하고 안 하고는 내 자유인데 말이죠.
그런데 이런 경험이 전혀 이상하지 않다는 걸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간단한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거북이가 한 마리 있습니다. 여러분이 거북이를 보고 계시죠? 근데 거북이가 어떤 행동을 하냐면, 자, 이렇게 아주 유유자적 부드럽게 천천히 기어가고 있습니다. 그런 거북이를 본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할까요? 전혀 이상하지 않습니다. 거북이가 잘 기어가는구만. 정말 당연하게 생각을 하겠죠? 그런데 거북이가 똑같이 있는데 이번에는 정말 빠르게 기어가는 겁니다. 아니, 무슨 토끼보다 더 빨리. 그러면 여러분은 이상하다고 느낄 겁니다. 거북이가 왜 이렇게 빨라? 돌연변이야? 혹시 외계 생명체인가? 아니, 거북이가 아닌 거 아니야? 별의별 생각을 하게 됩니다. 바로 거북이로서 해야 할 행동을 벗어났기 때문이죠. 제가 생각했을 때 인간으로 태어나서 공부는 바로 거북이가 기어가는 것처럼 당연한 행동인 거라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어느 순간. 어릴 적에는 이런 느낌을 전혀 몰랐어요. 크고 나서 생각을 해보니까 그렇습니다. 사람 사는 행동 중에 당연한 게 바로 공부라는 걸 저는 커서 느낀 겁니다. 여러분이 거북이인데, 여러분이 만약 거북이라면 뛰거나 날고 싶다면 거북이 인생을 포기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 주변에서 여러분은 거북이로 보지 않을 테니까요. 공부를 혹시 왜 해야 하는지 이유를 모르시는 분이 많을 겁니다. 저 또한 그렇고요. 저도 지금도 공부를 왜 해야 되는지 잘 모릅니다. 하지만 왜 해야 하는지 이유를 모르신다면 나는 인간이기 때문에 인간으로서 당연한 행동 중에 하나가 공부이지 않을까. 그렇게 한번 받아들이시는 건 어떨런지요. 인간만이 공부다운 공부를 할 수 있습니다. 어느 동물들도 공부라는 걸 하지를 못해요. 해보고 싶어도 그럴 만한 능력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즉, 공부는 인간만이 가지고 있을 수 있는 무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이 그렇게 좋은 무기를 버리려고 하지 마세요. 주변에서 공부를 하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에게 좋은 무기를 가지게 해주기 위해 그렇게 옆에서 도와주고 격려해주고 위로해주는 걸 수도 있어요.
우리는 인간으로서 공부를 하게 되면 아래의 글처럼 위대함도 느끼고요. 자존감도 세지고요. 자유도 만끽할 수 있고요. 행복한 일도 많이 벌어져요. 다양한 경험도 할 수 있어요. 즉, 공부라는 걸 통해서 모든 걸 가능하게 해주는 좋은 촉매제가 될 수 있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공부하세요. 아니면 공부해주세요. 그래도 공부해보세요. 공부할까요? 이번에 공부 한번 어때요? 그냥 공부하죠. 공부 그까이 거 그냥 편하게 한번 해보죠. 공부 한번 해보는 것도 어떨까요? 공부해봅시다. 정말 공부에 대한 다양한 문장이 있는 걸 전 이제 느꼈습니다. 근데 이 모든 단어들을 보면 주변에서 저한테 권유하는 듯한 느낌이 들죠? 제가 생각하는 거는 권유하기 전에 여러분이 스스로 했을 때 공부라는 게 그나마 더 버티기 쉬울 수도 있고 즐거울 수도 있다는 거. 즐겁다는 말에 반감을 느끼실 수도 있겠지만 해보시면 언젠간 느낄 수 있습니다. 바로 느끼긴 어렵죠. 그만큼 인간에게 최고 좋은 무기를 쉽게 얻는다는 건 너무 이렇게 운을 바라는 건 아닐까요? 혹시 그리고 여러분들이 공부할 때 이 공부가 살면서 무슨 쓸모가 있을까 생각하는 사람 분명히 있습니다. 저도 그랬어요. 근데 쓸모없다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은 그 공부를 어디에 쓸 줄 모를 뿐입니다. 공부를 어디에 쓸 줄 찾는 거 어디에 쓰는지 알았다면 아마 여러분은 공부에 대해서 경지에 오르셨을 거예요. 여러분은 저와 마찬가지로 초보니까 아직 공부를 어디다 쓸지 모를 뿐이라고 생각해 주세요. 그래서 공부를 계속 놓지 마세요. 공부할 때 나만 힘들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저도 어릴 때 진짜 왜 나만 공부 힘들게 할까? 쟤는 놀면서도 공부하는데 나는 왜 공부 여러 번 해도 안 될까? 이런 생각 하지 마세요. 그 노는 학생들조차 그 사람도 공부가 힘듭니다. 다만 상대적인 것일 뿐이죠. 다 힘들지만 덜 힘들고 더 힘들다의 차이? 안 힘들다는 없는 것 같아요. 공부를 안 할 겁니까? 해보세요. 그렇게 전 세계 사람들이 60억 명의 사람들 어느 한 사람도 공부하면 나쁘다는 사람 못 봤습니다. 공부하면 좋다잖아요. 뭐가 그렇게 좋을까요? 뭐가 좋은지는 공부를 끝까지 해보고 나서 그 해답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이왕 해야 하는 거라면 스트레스 덜 받도록 해보고요. 자유롭게 공부 한번 해보시고요. 자기 수준에 맞춰서 맞춰가면서 하세요. 네. 막 공부 잘하는 사람 따라가려고 억지로 하다 보면 공부라는 게 너무 힘들 수도 있잖아요. 그 무기, 공부라는 무기 쉽게 가질 수 없다는 거는 여러분도 저도 알고 있을 겁니다. 오늘도 이 영상을 통해 공부하신 여러분들 정말 고생하셨고요. 고맙습니다. 그리고 공부하는 여러분이 제일 멋집니다. 이 공부를 통해서 핵인싸 되세요. 네, 공부를 통해서 감동을 받으시고요. 그런 감동을 받으셨다면 여러분은 짱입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